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5월 6일 개장 전 테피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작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소리를 조금 키웠는데 어떤지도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어제는 한국 시장이 휴장일이었던 만큼 새로운 시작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포인트를 보면서 투자하면 좋을지 테피셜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시장 마감 소식입니다. 미국 시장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금융이나 에너지 업계가 좀 많이 오르면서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네. 빅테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전반적으로 하락이 좀 큰 폭이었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던, 장이 나쁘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제 S&P 500 같은 경우에는 0.13% 상승을 했고요. 다우존스는 0.33% 상승을 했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0.28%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장 마감에 가까워질수록 하락폭이 커졌는데요. 아마존과 페이스북, 비자와 마스터카드 등이 좀 많이 하락을 하면서 나스닥이 좀 더 약세지 않았냐. 거기다가 러셀 2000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거는 뭐 M자형이죠. M자형으로 하락을 하면서 0.45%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coughs> 네, 죄송합니다. 오늘 목이 왜 이러죠? 네. 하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는 0.75% 상승을 하면서 3000 위에서 좀 마감이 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오늘도 하락했으면 3000이 깨질 뻔했어요. 자, 그런데 나스닥 바이오 지수는 최근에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1조 이상 났다, 백신에 대한 매출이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나스닥 바이오 지수는 0.82% 하락 마감한 하루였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0.65% 하락하면서 65달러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지금 이게 한 달간의 움직임으로 한번 좀 살펴보자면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60에서 70달러 사이에 횡보가 예상된다라는 이러한 좀 그 시나리오로 봤을 때는 지금은 횡보에서도 약간은 고점일 수 있겠다, 혹은 좀 중간을 넘어선 그런 시점일 수 있겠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실 수 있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라크에서 요런 얘기가 있긴 있었습니다. 어제 북부 유전시설이 공격을 받았다, 경찰이 사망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다. 요러면서 이게 이제 배후에 지목된 곳이 알카에다, 뭐 이런, 알카에다가 아니죠. 그 ISIS 뭐 그런 곳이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오기도 했는데 현재까지 배후가 밝혀진 건 없고요. 어쨌든 이라크 같은 경우에는 오펙에서 생산량이 꽤나 높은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전시설 공격 소식은 원래는 유가를 큰 폭으로 상승시킬 만한 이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가는 최종 마감을 보면은 오히려 하락했다라는 점, 즉 지금은 소비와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여전히 좀 5월의 증산 소식과 함께 뭔가 수요가 어느 정도 속도로 회복이 되느냐, 거기다가 휘발유나 경유 유통 상황이 어떠느냐, 요런 것들까지 많이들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유가가 그냥 횡보하는 정도다. 재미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금 가격 역시 재미가 없습니다. 한 달 동안 꾸준히 상승하긴 했지만 오늘 1784달러로 마감이 됐고요. 10년물 국채금리 역시 한 달 동안 움직임을 보면은 저희 이제 점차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기준선이 한 1.65 정도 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가 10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우리가 좀 이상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자넷 옐런 재무장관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 화요일 밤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를 인상해야 할 수도 있다. 그것 때문에 나스닥이 어제 큰 폭으로 떨어졌고 오늘도 나스닥이 조금 안 좋은 분위기로 마감이 되었는데 오히려 시장 금리는 더 하락하고 있죠. 말 그대로 금리를 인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기 금리를 중앙은행이 올릴 수 있다라는 소리고, 그렇다고 하면은 장기 금리도 올라야지만 이게 어떻게 좀 아구가 맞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장기 금리도 상승을 해야 되는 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오히려 채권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지금 이것은 약간은 투자자들이 방향성을 좀 못 찾고 있는 상황이고, 뭔가 이런 파월 의장의 발언, 자넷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 혹은 그 많은 FOMC 위원들의 발언에 대해서 당신들의 생각은 알겠고, 그래서 우리는 지표를 보고 당신들이 얘기하는 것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판단한 뒤에 주식을 던지든 채권을 던지든 할 것이다 라고 좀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보는 관점이 무엇인지 우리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재무장관도 그렇고 중앙은행도 그렇고 고용률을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이제 일자리 관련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일자리가 4월에 얼마나 많이 생겼느냐, 거기에서 전문가들은 한 100만 정도, 100만 전후가 나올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다면 시장에서는 100만 전후가 나오면은 너네가 아무리 얘기해도 시장 예상과 별로 다르지 않네 라는 판단으로서 계속 주식시장이 그 자리에 있을 것이고 채권시장도 그 자리에 있을 것이고, 많은 자산들이 지금 재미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들 예상은 하고 있고 예상대로 가고는 있는데 그렇다면 뭐 하나 호재도 없고 뭐 하나 악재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5% 정도의 등락만 존재하는 횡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일자리 지표가 100만이 아니고 120만, 130만이 나온다면은 시장은 조금 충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투자 우선순위에 일자리 관련 지표 금요일 밤에 발표되죠. 그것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엔 또 한국 시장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달 전 가격이 한 6만 달러, 5만 9천 달러 정도 선이었는데 한 달 만에 다시 5만 7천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5%가 상승을 한 상황인데요. 지금 이거는 한 달 동안 움직임을 4월 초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금리가 인상이 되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월스트리트가 관심을 좀 많이 가진 이후부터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5만 달러에서 6만 달러 사이를 꾸준히 횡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월스트리트에서도 지금 초대형 투자사들이 관련 상품을 꾸준히 출시하고 있죠. 그래서 금과 같은 말 그대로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디지털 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제 금과 같은 이제 투기성 자산이다, 이거는 달러와 같은 화폐가 아니고 자산이다라는 발언이 있었던 만큼 많은 투자자들도 장기 투자 상품으로서 말 그대로 화폐가 아닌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조금 부여하고 있지 않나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외환시장입니다. 외환시장에서는 유로 달러가 0.07% 움직였고요. 파운드 달러도 0.18% 움직였고요. 엔달러도 0.12%밖에 안 움직였어요. 거기다가 원달러도 0.09%밖에 안 움직였습니다. 즉 외환시장이 조용한 상황이었고, 원달러 환율을 그냥 한번 살펴보시면 1124.5원 수준입니다. 무슨 소리냐? 지난주에 우리가 1110원이 깨진다라는 이야기도 나왔는데 일주일 만에 14원이 올랐죠. 자, 거의 뭐 한 1% 넘게 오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달러 강세인 상황이다. 지난주보다. 게다가 달러 지수를 놓고 보시더라도 지난주보다 상당히 올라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뭔가 지난주 금요일날 뭐 테이퍼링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시장에 한번 충격을 던지고 그러면서 달러 지수가 강세로 돌아선 이후로 꾸준히 달러 지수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향후에 뭐 일자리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달러 지수가 올라갈 수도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주 달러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한국 시장에 대한 외국인의 매수 매도도 조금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즉 코스피의 등락도 외국인의 매수 매도에 의해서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 만큼 요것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상품 시장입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국제 유가가 하락을 하면서 관련된 뭐 난방유나 천연가스, 브렌트유가 모두 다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뭐 미국 시장에서는 금속류가 별 움직임이 없었지만 런던 메탈 익스체인지라고 하죠. LME에서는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알루미늄 1% 이상 상승, 납도 1.25% 상승, 니켈도 1.68% 상승, 구리도 1.27% 상승, 주석은 4.57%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이러면서 금속은 좀 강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곡물가 같은 경우에는 지 멋대로였어요. 소맥이 3.61% 상승을 했지만 옥수수가 4.99% 하락을 했고요. 대두가 1.19% 상승했지만 대두유는 6.59% 하락했습니다. 거기다가 커피는 6.8%나 상승하는 미친 시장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요. 원래 지금은 코인 시장이 투기 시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전통적 투기 시장은 원래부터 곡물이었고 원래부터 금속이었고 원래부터 원자재였습니다. 무슨 소리냐? 자, 라떼는 코인 대신 원자재였지만 지금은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뭐 5%씩 6%씩 움직이는 거 당연합니다. 그래서 곡물 가격은 지 멋대로였다. 장기적 추세는 보셔야겠지만 장기적 추세는 여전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해석해 주시고, 다음으로 글로벌 주식시장 오랜만에 대부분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오, 좋아요. 다 올랐어요. 유로스톡스 같은 경우에는 약 한 1.99% 상승을 하면서 유럽이 경제가 회복되고 있대. 거기다가 백신이 보급되고 있대. 유럽이 점점 국경을 열고 있고 관광지를 개방하고 있대. 독일 같은 경우에도 밤에 통금을 백신 접종자에 한해서 풀어주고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회복이 가시화되는 이런 상황에서 유럽은 주가도 많이 안 올랐죠. 그래서 당분간 유럽 시장 분위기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런던에서 어제 미국과 G7이 모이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G7에 한국은 포함되어 있지 않죠. 여기에서 한미일 외교수장이 만났다. 왜? 왜라고 생각을 하냐? 자, 첫 번째, 왜? 그렇죠. 왜 만났을까요? 첫 번째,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이 원래 G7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국과 인도, 남아공과 브루나이, 브루나이가 이제 태국과 뭐 베트남 이렇게 아세안을 대표해서 갔다라고 하는데, 요런 4개국이 추가 초청을 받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중국 주변을 혹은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많은 국가들이 모인 외교회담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한국과 미국, 일본의 외교수장 회담이 있었습니다만 서로 할 말만 하고 끝났어요. 특히 북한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자, 일본은 아주 강경하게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step by step으로 나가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역시 단계적으로 뭔가 해결해야 된다라고 서로 다른 이야기를 좀 많이 다 서로의 입장만 이렇게 밝힌 자리가 됐다라는 건데요. 여기에 추가로 중국 역시도 미국에다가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해서 대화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미국에 전달했고, 미국 역시 중국과 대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북한 이슈가 좀 오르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지난번에도 전달해 드렸지만 북한이 지금 코로나 이후로 중국과의 국경도 봉쇄되고 수출입도 없는 상황에서 거의 뭐 천리마 행군, 뭐 과거의 그 고난의 행군 이런 느낌으로 거의 6.25 이후에 최악의 상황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질병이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인권에 대해서 뭐 중국도 미국도 좀 북한의 인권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뭐 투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는 관심 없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좀 곰곰이 자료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북한 뉴스가 상당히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일본의 코로나 확진자가 연휴에도 4,000명대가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급사태가 더 연장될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긴급사태가 연장이 되면은 올림픽은 어떻게 될지 좀 많이 궁금하긴 해요. 올림픽이 진짜 만약에 취소된다 그러면은 일본은 아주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인들이 5월 황금 연휴에 뛰쳐나왔대요. 네. 작년에 15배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작년에 15배, 물론 작년에는 글로벌 셧다운 기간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적은 인원이 관광지를 방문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놀라운 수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종식된 것도 아니고 수도권은 긴급사태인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관광을 떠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은 신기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WHO가 중국산 이제 시노팜의 백신을 승인할 수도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WHO가 이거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미 전해드린 소식인데요. 만약에 WHO에서 승인을 한다 그러면은 코백스라 그래서 이제 글로벌 이제 백신을 모아서 이제 각국에 뿌리고 있는 이런 기구가 있죠. 여기를 통해서 전 세계로 중국산 백신이 유통될 수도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하지만 동남아시아나 뭐 남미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 백신을 아직 여전히 지금도 맞고 있어요. 한국, 근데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코백스를 통해서 백신을 많이 공급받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산 백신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스트라제네카보다 좀 더한 반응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관련돼서도 좀 논란이 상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예상이 가능하지 않나 라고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베트남이 코로나 확산 와중에 인도발 이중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됐다. 하필이면 그게 또 중국인과 접촉한 베트남인을 통해서 발견이 되었다라는 건데요. 자, 이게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뭐 2020년도에 상당히 강한 국경 봉쇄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운 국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한국의 많은 기업들도 실적이 유지가 되고 좀 더 많은 수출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왜냐? 삼성전자와 같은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출 제품을 베트남에서 많이 만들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베트남이 지금 인도발 혹은 좀 확산이 강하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바이러스 사태가 발생한다. 이런 상황이 좀 장기화될 수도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의 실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대만의 TSMC 소식입니다. 어제는 인텔의 소식을 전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인텔 역시 이스라엘의 공장을 설립을 한다. 뭐 몇십 조를 투자를 한다. 거기다가 TSMC 역시 미국에다가 공장을 5개나 추가 증설하겠다. 거기다가 이거는 10나노 언더의 공정이 될 것이다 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것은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첫째, 이렇게 반도체가 공격적으로 증설한다. 그러면은 필시 우리는 반도체 가격의 하락을 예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태가 반도체 빅사이클을 만들고 있는 것인데 요것도 걱정이 되지만 첨단 산업 같은 경우에는 기술의 힘도 분명히 중요한데 기술 수준이 아주 중요한 산업이 맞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기술을 다루는 인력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인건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작업에 대한 태도 이런 것도 분명 중요하지만 괜히 아시아의 반도체 공장이 집중되어 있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실리콘밸리의 기술 인력 중에서 임원급이나 고위 좀 기술 개발 담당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인도나 중국계, 대만계죠. 왜 그럴까요? 이런 것들은 지역적인 문화가 뭔가 반도체 산업에 끼치는 영향이 아주 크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텔과 TSMC의 이런 선택이 미국에 투자하고 이스라엘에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 투자 선택이 옳은 선택지일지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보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미국 공장은 오히려 폐쇄하고 한국으로 돌아온 경험도 있는 만큼 미국의 인건비 문제라든지 혹은 뭔가 생산 수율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노동의 환경, 노동의 태도, 노동자들이 야근을 싫어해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들도 24시간 돌아가는 반도체 라인에 대해서 뭔가는 조금은 우리나라와 동양, 이제 우리 아시아 쪽과 조금은 다른 문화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옳은 선택일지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아이폰 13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를 삼성과 LG 디스플레이가 모두 다 공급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BOE가 이번에도 승인을 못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LCD 사업 같은 경우에는 BOE를 필두로 한 중국 기업들한테 이미 시장을 많이 뺏겼죠. 그래서 삼성은 LCD를 포기한 상황이기도 하고 LG 디스플레이 역시 접을까 하다가 돈이 되니까 접는 걸 연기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OLED 시장에서도 경쟁이 좀 시작될 수 있지 않나라고 하면서 경계하는 의견이 많았었는데요. 아이폰 13까지는 한국이 승리한 상황이다. 아직까지 중국이 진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LG입니다. LG폰 특허가 이제는 각국으로 매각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특허의 좀 집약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좀 그 특허가 많이 필요하고 뭔가 첨단 산업, 돈이 되는 산업에서는 서로 이제 경쟁사 간에 이제 크로스 특허라고 하죠. Cross licensing이라고 뭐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던데, 서로 무엇을 하느냐? 특허가 유사하고 그 다음에 겹치는 특허가 있고 내 기술에 반드시 너의 특허가 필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기업 간에 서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합니다. 하지만 LG가 이걸 접으면서 이런 특허들을 매각하기 시작했죠. 근데 오히려 이것을 사간 사람들이 삼성전자나 애플이나 이렇게 그 뭐 관련된 기업들이 아니라 뭐 아일랜드에 있는 혹은 뭐 중국에 있는 특허 괴물들이 많이 사가게 되면서 역으로 삼성전자나 관련된 이런 기업들의 특허 침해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이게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삼성전자에 큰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전에도 이런 특허를 갖고 있는 기업들과 뭔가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해서 로열티 계약을 체결해서 서로 비용을 조금은 분담을 했었기 때문에 큰 충격은 없겠지만 단기적인 노이즈로는 반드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러면서 이런 관련 소식들 좀 꼼꼼히 체크를 하면서 이번 하락이 왜 하락하는 건지, 진짜 실적이 안 좋아서 하락하는 건지 꾸준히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차가 북미에서 39만 대를 리콜한다라는 소식이 발표가 됐어요. 또다시 대량 리콜을 실시한다라는 건데, 솔직히 39만 대가 대량인지 아닌지는 뭐 개인의 판단에 따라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리콜은 아무래도 이미지 자체도 문제가 되는 거고 거기다가 비용이 발생한 행동이기 때문에 리콜이 한번 발생을 한다, 리콜 소식이 있다 그러면은 단기간에 주가에 살짝은 좀 하락 가능성이 있으므로 요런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한항공이 UAM 사업 이제 TF를 구성했다라고 해서 무슨 소린가 하고 살펴봤더니 이게 대한항공이 현대차와 한화시스템, 한화가 아니고 한화시 아니고요. 한화시스템, 그 다음에 SK텔레콤과 함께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UAM 사업 TF에 함께 들어가서 관제 시스템, 이거는 당연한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항공 말고는 국내에서 이제 오랜 기간 비행 관련된 이런 시스템을 구성한 곳이 없기 때문에 관제 시스템을 구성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은 관제 시스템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행기를 대한항공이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과연 대한항공의 이제 좀 단기적인 아이디어로 접근할 수 있을지 그거는 조금 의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기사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공매도 재개가 충격이 마무리된 거 아니냐, 거기다가 뭐 실적에 좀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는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요. 솔직히 조삼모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공매도 재개된 지 이틀밖에 안 됐고 하루 쉬었고 이제 목요일은 중국 시장이 열립니다. 무슨 소리냐? 월화는 일본 시장도 중국 시장도 없었기 때문에 한국 시장 혼자서 공매도 뚝 감았고 한국 시장 혼자서 반등했던 그런 시장이지만 아시아 시장 전체가 안 좋다면? 그러면 그것도 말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 추이 따라 롱숏을 친다. 이건 당연한 거거든요. 이거는 실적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laughs> 당연히 기업 투자는 실적, 돈을 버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죠. 자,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우리가 팩트만 딱 체크를 해보시면은 무엇보다 우리가 공매도 시작된 지 이틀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이고 월요일은 하락했지만 화요일은 상승했습니다. 반등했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에 대한 하락이 끝난 것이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별 종목의 경우에 비싼 기업은 공매도가 뭐 어제 시작됐든 아니면 1년 전에 시작됐든 비싸면 지금이라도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비싼 기업만 피하시면 되고요. 실적이 가장 중요한 투자 지표라는 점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화요일날 반등한 기업들 되게 많아요. 그런 기업들 중에서 그냥 개인들의 매수로 반등한 경우도 있고 물타기로 반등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거기다가 뭔가 그 기관들이 공매도를 쳐놓고 봤더니 싸네 하고 다시 들어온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상당 기간 변동성이 되게 높아지면서 등락이 좀 폭이 커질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 공격적인 야수의 심장을 가진 형님들은 요럴 때 무엇을 하시냐? 단타도 많이 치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내가 평소 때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했던 혹은 거래량이 많은 기업이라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이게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지금 어느 정도의 매수 매도 이런 힘이 있는지 이런 걸 보면서 단기적으로도 접근하실 수 있기 때문에 멘탈 관리하시면서 하락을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변동성 때문에 하락을 하는 거고 상승을 하더라도 변동성 때문에 상승을 하는 거다. 깊은 하락과 깊은 상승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화요일 밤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나스닥이 이틀 연속 조금씩 하락하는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도 홍남기 부총리가, 경제부총리가 이미 지난주에 발언, 이번 주였나요? 지난주에 발언을 했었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은행 역시 미국이 금리 인상을 앞당길 수도 있다라고 하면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을 더 빨리 앞당길 것이고, 그러면 시장에 풀려있는 비투자금이 오히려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점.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빚을 내서 투자하고 있고, 부동산에 껴있는 거품들 역시도 이제 많은 어떻게 보면 좀 빚으로 인해서, 이제 뭔가 대출로 인해서 이제 생겨 있는 거품들이 많은 상황이죠. 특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역시도 물가 상승률이 상당폭 이제 2%가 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 소식도 나오고 있고 미국의 경제 지표도 좋고 이러면은 오히려 미국의 금리가 상승하는 속도 언제 상승할 것이냐, 테이퍼링이 언제일 것이냐 지켜보는 것보다 그래서 한국의 금리 상승이 언제 될 것이냐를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뭐 2021년 연말쯤 금리 인상 소식이 이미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로 2021년 올해 연말에 한국의 금리가 상승된다 그러면은 투심이 조금 위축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므로 우리가 투자할 때 이런 점 반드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된 소식들은 제가 꾸준히 좀 중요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는 오늘의 주요 일정입니다. 자, 어제는 미국에서 뭐 FOMC 위원회들이 이제 뭐 메스터라는 분이나 아니면은 저 뭐 로젠 뭐 저런 분이 연설이 있었어요. 제가 읽어봤는데 뭐 아주 중요한 내용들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따로 언급은 안 드렸는데 관련된 내용들 이제 Fed 홈페이지나 아니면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 이 이름을 찾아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통화정책 회의록과 그 다음에 중국의 차이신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가 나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좀 코로나로부터 회복됐다라는 얘기가 많은 만큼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뭐 요런 점들보다 저는 오히려 좀 더 걱정되는 거는 오랜만에 중국 시장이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에서 아무래도 규모가 제일 큰 중국 시장이 열리면은 중국이 하락하면 뭐 대체로는 한국과 일본이 다 하락합니다. 중국이 상승하면 대체로는 한국과 일본이 다 상승하죠. 요런 점 기억하시면서 좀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멘탈 관리 하시고요. 적어도 다음 주까지는 제가 맨날 멘탈 관리, 멘탈 관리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좀 긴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녁에 웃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